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 팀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모든 것을 걸고 매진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0 도쿄 올림픽을 끝으로 학범슨 Kim Hak-bum 감독이 물러나고 그의 후임을 놓고 여러 인물들이 물망에 오른 가운데 대한축구협회는 고심 끝에 황새, 황선홍 감독을 최종적으로 선임하였고요. K리그에서 여러 차례 감독 경험을 했던 그가 생애 첫 대표팀 사령탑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23세 이하 대표팀 감독에 선임된 황새, 황선홍 감독과 23세 이하 국가대표팀에 대한 전망, 이번 에피소드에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황선홍 감독은 선수 생활을 마치고 2003년 전남 드래곤즈 코치로 지도자 생활을 시작하였고 이후 2006년까지 재직하였습니다. 그 이후 해외 연수를 갔다 온 뒤 2008년 부산 아이파크 감독으로 부임하였는데요. 당시 팀 사정상 그의 지도 철학을 보여주는 데는 한계가 있었죠. 이후 2011 시즌을 앞두고 친정팀 포항 스틸러스 감독으로 부임하였고 2012 FA컵 우승, 2013 FA컵 우승과 K리그 클래식 우승을 거머쥐며 본격적으로 팬들에게 그의 지도력을 인정받기 시작하였습니다.
2015 시즌이 끝나고 친정팀 포항 스틸러스 감독 자리에서 물러나 잠깐의 휴식을 가지던 그는 2016년 여름 FC서울 감독으로 부임하였지만 선수단과 부조화, 그 외 여러 악재가 겹치며 2018년 4월 쓸쓸히 팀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후 2020 시즌을 앞두고 재창단한 대전 하나시티즌의 감독으로 부임하였지만 쓸 선수만 쓰고 무색무취 전술만 남발하며 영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며 같은 해 9월 팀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그의 지도력에도 의문점이 붙어난 것은 덤이고요. 대한축구협회와 감독선임위원회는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과 2024 파리올림픽까지 팀을 이끌 사령탑을 구할 작업에 들어간 가운데 이 과정에서 2020 도쿄올림픽까지 팀을 맡았던 Kim Hak-bum 감독은 더 이상 연임에 의사가 없다는 뜻을 밝혔고요. 이후 여러 후보군을 살펴보고 감독 선임 시기를 논의한 끝에 대한축구협회는 2022 AFC U23 아시안컵 예선에 맞춰 황새, 황선홍 감독을 선임하였습니다. 유망주를 키워내고 침체된 선수에게 재기의 기회를 주는 것은 장점이지만요. 개성이 강한 선수, 소위 스타플레이어 선수들과 마찰이 잦은 점은 우려스러울 만한 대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선임을 우려스러우면서도 뭔가 기대가 되는 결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황새, 황선홍 감독과 23세 이하 국가대표팀에 대한 생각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새로운 주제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한국축구 그리고 K리그 리얼스토리 K.